안녕하세요. iMyFone입니다. iOS 십팔이 이미 출시되고 많은 분들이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고 싶겠죠. 그런데 아이폰을 업데이트하면서 이런저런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폰을 업데이트하려고 하는데 아무리 새로 고침해도 최신 버전의 업데이트가 표시되지 않음, 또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이동해 보니까 계속 업데이트 확인 중 유지, 혹은 다운로드 및 설치 버튼을 누르고 업데이트 준비 중, 무한 로딩 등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오류가 발생한 경우 제일 빠르게 아이폰을 업데이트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타사 전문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겁니다. iMyFone Fixppo는 아이폰, 아이패드 오류 수정 전문가로 화면 멈춤, 무한 재부팅 등 시스템 오류 수정해주고 iOS를 최신의 버전으로 업데이트, 공식 서명된 이전 버전으로 다운그레이드, 기기 공장 초기화까지 해줍니다. 그럼 바로 Fixppo의 사용 방법으로 넘어갑시다. 먼저 Fixppo를 실행하고 화면 아래에 iOS 업데이트 다운그레이드 옵션을 선택하여 iOS 업데이트를 클릭합니다. 아이폰을 컴퓨터에 연결하고 사용 가능한 업데이트 버전이 감지되어 표시됩니다. 원하는 버전이 표시되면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펌웨어 다운로드 시작합니다. 펌웨어 다운로드 하는데 몇 분 좀 걸릴 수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제 펌웨어 다운로드가 완료했습니다. 화면에 있는 iOS 업그레이드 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나서 화면 지침에 따라 아이폰을 복구 모드로 전환합니다. 그 다음 아이폰 iOS 업데이트 시작합니다. 업데이트하는 중 기기에 아무 작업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업데이트 파일 설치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으니 기다려주세요. 이제 업데이트 완료했습니다. 아이폰이 자동 재부팅됩니다. 아이폰 잠금을 해제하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완료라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기본 설정 완료 후 설정 앱으로 이동하여 일반 정보로 들어가서 아이폰 현재의 시스템 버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아이폰을 업데이트하는 제일 쉽고 빠른 방법을 소개드렸습니다. 아이폰 업데이트하면서 오류가 발생한 경우 해볼만 합니다. 다른 iOS 업데이트 혹은 다운그레이드 정보를 알고 싶다면 iOS 십팔 업데이트 관련 페이지를 방문해 알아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르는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